락키 이리와 또리칼와 핏질 하자 칼 야, 안돼 나뛰어낼거야 오, 그럼, 그럼, 공격적으로 네. 달려볼까요? 응? 네? 지금까지 달린 거는 달리지 않겠어? 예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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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소리의 속도가 조금 더 빨라졌는데요? 그럼 빨리 멈춰야 돼. 왜요? 타고나. 어, 어, 어. 커브 돌아주면 점점 넘어진다. 잠깐 그러니까 멈춰, 멈춰. 지금 멈추면. 그리고 빨리 뛰어내려. 숨겼어. 와 이쪽으로 꽝꽝어일이 이거 뭐지? 장난감인데? 어. 장난감 아야그거컨테이너내 컨테이너야? 응! 그런데 왜 빼고 있어? 니게 원래 이렇게 돼야 돼. 네. 털이 엄청나요? 아, 이게 여기? 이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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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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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지말 여기? 이렇게 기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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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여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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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여기? 여 응? 얘가 받고 있잖아. 너무 신기해. 응. 이렇게 응. 고양이가 응. 원래 이렇게 말은 집이나 이렇게. 어, 여러 지혜 쓰나 고양이 고양이 얘 이렇게 손톱도 이렇게 어마무시합니다. 보 보이나? 이렇게? 잘 봐. 손톱도 어마무시하게 얘가 등치가 커가지고. 손톱도 이렇게 어마무시해야 합니다. 근데도, 손톱을 세우지 않아요. 너무 착해요. 응, 이쁘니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. 여기에 이게.